뭐니 뭐해? <laughs> 야, 야, 너는 이 카메라를 갖고 싶냐? 핸드폰이 갖고 싶냐? 야, 뭐냐? 어, 야, 이거 한번 갖고 놀아보자. 이거 봐라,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봐봐. 오, 물고기 봐라. 물고기 봐라, 물고기 봐라. 어, 물고기 봐라. 물고기 나왔다, 물고기 나왔다, 물고기 나왔다. <laughs> 물고기 나왔다, 물고기 나왔다. 음. 응? 뭐지? 뭐지? <laughs> 야, 무섭냐? 설마? 자꾸 가린다, 너. 거의 영화 감상 수준인데? 뭐니? 거의 영화 감상 수준이야. <laughs> 야, 무서워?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laughs> 야, 왜 쳐다봐? <laughs> 야, 야, 넘기게? 지루해?
무섭구나, 너. 무서워? 야, 야, 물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그래, 그래. 너 고양이야, 뭐냐? 물고기가 이렇게 많아. 먹어야지. 물고기 먹어. 먹어, 물고기. 그렇지, 입맛 다시고. <laughs> 야, 그루밍 애프. 영화 보냐? <laughs> 야, 야, 방금 공격 멋졌어, 뭐니. <laughs> 아, 야, 미안해, 미안해. 음, 어디가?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별일 없어, 별일 없어. 야, 무섭냐? 오, 다시 용기 내서 가. 야, 고양이가 생선을 먹어야지, 어디가. 어, 야, 숨어서 보기. 숨어서 보기, 누워서 보기. 뭐니? <gasps> 물고기다. 물고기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laughs> 야, 야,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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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아유, 저 뒤뚱뒤뚱 걸어가는 거 봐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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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뭐랑 싸우는 거야 지금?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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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잡았어? 갑자기. 야. 아하. 요거 깃털. 와, 야. 요거 깃털 보고 그렇게 격렬하게 싸워버리냐, 너? 이, 이 물고기가 떨어뜨렸구나, 깃털. 뭐냐? 뭐냐?